안녕하세요. 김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할 주제는 조선의 민란, 실패한 혁명인가입니다.
실패한 혁명이라고 하는 것은 좀 아쉬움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승리자에 의해서 말하는 말은 아닌지.
아, 저는 역사의 주체는 바로 민중들, 백성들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생존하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도적이 되지 않으면 살아날 길이 없다라고.
우리 할아버지 홍길동.
집안, 여기 집안 분이네.
우리 집안이 좀 화가 많아.
이제 민란의 성격이 바뀌기 시작을 합니다. 세상의 중심으로, 이제 혁명의 중심 대열로다가 우리가 새로운 나라를 만들겠다. 올라가다 패하면 또 내려오고, 그래도 또 다시 올라가고, 아주 오랫동안에 백성들의 끊임없는 투쟁과 죽음, 희생 속에서 이루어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